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하다. 1909년 10월 26일 오전 9시 30분경 만주 하얼빈역에서 6발의 총성이 울렸다. 그리고 총성에 이어 한산의 대한독립만세라는 외침이 들려왔다. 이 외침의 주인공이 바로 도마 안중근 의사이다. 을사조약이 체결된 후 전재산을 털어 학교를 세우고 인재 양성에 힘쓰던 안중근은 점점 극악해지는 일제의 수탈을 보며 일본에 맞설 것을 다짐했다. 그는 연해주로 가서 의병운동에 참여하고 목숨을 걸고 일본군과 싸우며 자주 독립을 향한 길을 닦아나갔다. 그러던 어느 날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에 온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조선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할 좋은 기회가 온 것이다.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역에 도착해 수행원을 거느리고 각국의 사절단들과 악수를 나누는 모습을 지켜봤다. 그리고 그에게 가까이 오자 숨겨뒀던 권총을 꺼내들었다. 총에 맞은 이토 히로부미는 피를 흘리며 쓰러졌고 안중근은 그 자리에서 붙잡혔다. 그는 제대로 된 재판을 받지 못하고 사형을 선고받았다. 감옥에 갇혀서도 당당하게 일본의 침략 만행을 꾸짖으며 대한제국의 독립을 부르짖었던 안중근은 우리나라 백성들의 애국심을 더욱 고취시켰다.